앞 경기 결과는 보라매경구단 대 업템포가 승리했습니다. 자, 마지막 4쿼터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김영현 선수 무빙 스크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했어요.
네.
예.
이거는 조금, 네,
예.
민규 스크린 좋았고요. 아, 잘 긁었어요.
예.
사이다가 확실히 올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아, 네.
자, 이경우 선수 슛 좋은데, 네, 아쉽고요. 자, 나이스 패스입니다.
이야, 패스 좋아. 아, 네.
아, 조금 길었네요. 예. 원터치 패스 좋았는데. 자, 구현의 리바운드 좋습니다.
양팀 다 굉장히 어수선해요, 지금.
살짝 길었어요. 네, 스텝 잡았으면 바로 레이업이거든요.
네.
자, 공격 리바운드 중요합니다.
아, 이제부터는 정말 리바운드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데, 네.
그렇죠. 자, 정문호 선수 갑니다. 자, 오펜스가 나왔어요. 예.
아, 오펜스 파울 나왔죠.
자, 누구 오펜스죠? 정문보 선수 오펜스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손을 썼나 보네요.
정문 선수가
예, 구윤회 선수는 아닌 것 같고.
이경욱 선수 볼을 좀 오래 가지고 있는데,
자, 패스가 좀 거칠었어요.
네.
자, 김대영 선수.
아, 방금, 이야!
그렇죠. 그렇죠. 예, 아주 쏘기 좋게 패스가 왔습니다.
네. 순간적인 찬스를 놓치지는 않네요.
예, 똑같은 패스라도 바로 쏠 수 있는 패스가 있고 아닌 게 있거든요.
네. 좋은 패스는 좋은 슛을 만든다 하죠.
예, 맞습니다. 자, 여기서 1대1인데. 자, 정문보 3점.
정문보. 아, 잘 쳐줬어요, 김대영 선수.
자, 문제는 이 오펜스 리바운드네요. 높이로 뺏기는 게 아니라 그냥 활동량으로 뺏겨요, 지금 계속.
네, 방금은 골밑에서의 몸싸움이 치열하죠.
예, 이제 지금 승부처거든요. 4점 차밖에 안 납니다. 15점까지 벌렸던 점수가 이제 4점 차.
아, 다시 노승우 선수 들어오고요.
예, 제 개인적으로 좀 늦게 들어온 감이 있어요.
네.
예, 오늘 노승우 선수 제가 봤을 때는 핵이거든요.
파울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노승우 선수가 오늘 수비에서의 역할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앞선 수비의 핵은 오늘 진강호 노승우예요.
네. 노승우 선수 빠지자마자 순식간에 따라잡혔거든요.
맞습니다. 와, 구윤회!
구윤의
와, 저런 거 넣기 진짜 힘들거든요.
안정적입니다, 진짜.
예, 마왕 선수와 같이 펌핑 일으킨 다음에 넣는 슛이 일품입니다. 자, 노승우 선수 수비 폼이 똑같은가 볼까요? 마왕형을 다 막았거든요, 아까.
이야, 조금 밀리긴 했는데,
그렇죠. 와, 저 수비 정말 대단합니다.
잘 봤어요. 이야, 방금은 네, 센스가 굉장히 좋았네요.
예. 예, 노승우 선수 수비도 좋고. 노승우 버틴 다음에 긁는 게 대단하네요.
네,
야!
노승우,
아, 3점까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제 엘리트한테 필요한 게 수비랑 3점이거든요. 그걸 다 해주네요.
아, 사이다도 수비 존나 잘하는데 지금.
아, 사이다가 잡을 때 잡을 때 못 잡네요, 점수를.
네.
예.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때마다 한 방씩 터져나오는 게 있네요, 엘리트가.
예, 맞습니다. 그러면서 아쉬운 턴오버가 몇 군데 있었어요.
네. 이럴 때일수록 초반에 그 공격 리바운드 몇 개가 되게 아쉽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마광영 선수한테 1, 2쿼터부터 공이 갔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자, handoff하고 석점.
바로 나오는데 조은혜 선수,
예, 아, 근데 이경 선수 잘 던지네요. 진짜 슛이 좋습니다.
아, 백코트 빨라요. 네. 엘리트가 속공을 아까처럼 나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스틸이 안 나온 지 좀 됐어요.
네. 스텝 백.
자, 스텝 백. 아, 패스가 좀 거칠고.
아, 야, 어떻게 잡았네요.
예, 자, 스크린을 요구하는데 왼쪽 돌파.
수비 좋았어요. 그쵸, 가겠죠.
아, 우리 김현성 저걸.
2대2, 3대2, 3대2.
자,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예.
나왔는데.
야.
지금 초점이 살짝.
예, 초점이 안 맞네요.
네.
왜 이래?
초점은 지금 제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점이 안 맞는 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냥 줌 한 번 했다가 풀고 이렇게 하면 되게
네, 좀 한번
아,
잡히거든.
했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예, 되네요.
네, 사실 오늘 야, 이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오! 예, 서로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아쉬울 수 있습니다.
예,
아까도 얘기했던 뭐 심판콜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엘리트에서 타임아웃을 요청했고요.
예, 4분의 5점 차, 뭐.
네, 35대 40. 충분히 해볼 만한 점수차죠.
맞습니다. 금방이죠, 뭐, 이거는.
집에 가고 싶어. Thank you, thank you. SD slow. 오, 슬로우.
SD 문경인 씨 오신대요?
없다.
와, 보고 싶었는데 농구하는 거.
본 적 없어? 동준아?
TV로만 봤어요. 예전에 뭐 어디서 한번 봤는데
나 중3 때 봤을 때 개지렸는데. 난 그 사람이 세상에서 농구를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 TV에서 나오는 KBL보다 잘하는 줄 알았어.
한번 지금 실제로 보고 싶어요.
슬로우 오늘 똑같네. 포워드 2명에 가드 10명. <laughs> 스타일 확실해 진짜.
수영이 형 또 안 오네.
네, 이렇게 해서 4쿼터 남은 시간 3분 42초, 점수차는 5점 차. 사실 오늘 재밌을 거라고 예상됐던 경기가 되게 많거든요. 파란 날개랑 피벗도 그렇고, 네, 모어랑 스피드.
자, 항의가 오늘 많네요.
네,
예.
이건 또 무슨 일이죠?
예, 아마 유니폼 얘기인 것 같아요.
네,
통일된 거 얘기하는 거 보니까. 예, 그래서
뭐야?
아까 전에 얘기했던 내용 같은.
예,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테크니컬이 사실 맞긴 맞아요.
네, 사실 뭐 브랜드는 모르겠는데 디자인이 다르면 테크니컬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아, 이 자유투를 센터가 던지네요.
그리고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점수는 조금 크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조유현 선수 자유투가 좋은가 봅니다. 예. 두 개나 던지나요? 두 개는 엄청 큰데요.
두 개인가요?
이게 한 거 보니까 두 개인 것 같긴 한데. 예, 예, 예.
아, 이게 들어가면 사실
두 개예요?
저기서 두 개라고 있다던데.
네, 두 개 던지네요.
이거 두 개나 쏘네요, 이걸.
두 개지?
야, 이러면은 진짜 바지 하나가 불러온 나비 효과가 꽤 클 수도 있는데.
예, 지금 그냥 이거 안 들어가도 되게 큽니다.
아, 이러면은 사이다 입장에서 조금 뼈 아플 수 있어요.
아, 생활체육 상으로는 원샷이 맞는데 로컬 룰이 있었나 보네.
예, 뭐, 신기하네요.
네, 일단은 다시 점수차는 7점 차로 벌어졌고요. 공격권은 계속해서 엘리트가 가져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트는 지금 급할 필요가 없죠. 천천히 완벽한 공격을 추구해야 되고. 수비 좋았어요, 이지진.
근데, 아, 아깝네요.
마지막 리바운드가.
아, 근데 이건 사실 넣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자기도 아는지 손을 흔들어 보죠. 자, 패턴이 있습니다. 예, 김영현의 미들이, 와, 마강용 리바운드까지.
오, 잘 줬는데. 오승우, 마강용. 야, 진짜 듬직하네요.
예, 대단합니다.
네, 저런 사람이 팀에 있으면은 아, 진짜 듬직할 것 같습니다.
예.
탑으로.
자, 이경 선수가 패스가
네.
이제, 예, 그렇죠.
네.
예.
패스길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예, 패스가 지금 계속 로빙으로 가니까 쏘기도 힘들고 수비가 깨지진 않아요.
네.
그 시간에 이동을 해서 다 지금 로테이션을 돌기 때문에 우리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위치도 굉장히 불안해서 김대영 선수가 받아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지금 잘 불었어요. 타임아웃이 아깝긴 한데 뭐 할 수 없는 부분이죠. 턴오버 하는 것보다는.
네. 네. 지금 상황에서 공격권 헌납하는 것보다
맞습니다. 지금 여기서 혼납해서 9점 차 되고 이러면은 예, 시간상으로 사실 힘듭니다.
그땐 되돌리기 힘들죠.
자, 7점 차 3분. 사이다는 팀파울이 이미 걸렸습니다.
쿼터 수정은 아니네요.
네, 지금 4쿼터입니다.
네, 4쿼터 3분 6초 남았고요. 점수차는 네, 7점 차 35대 42로 엘리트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7점 차. 예. 자, 마강용 갑니다. 패스까지 좋아요.
잘 긁어내고 엘리트 밀겠죠.
자, 수비를 잘 막았고요.
오승우,
아, 예, 아쉬울만해요.
김영현. 네, 뭐
예. 다만 그냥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것 자체가 사이다에겐 좋지가 않아요. 예, 달리면 사실 막기 힘들죠.
아, 근데 마영 선수가 자기한테 몰렸을 때 빼주는 패스도 좋네요.
정말 약간 그 사람 스탯 같은 거 보면은
예.
사실 키도 일상에서는 그렇게 작은 키가 아닌데도 농구판에서나 이제 조금 작은 키지 그걸 제외하고는 사실 오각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힘도 좋고 밸런스도 좋고 패스길도 잘 보고
맞습니다. 자, 자기에게 몰렸을 때 빼주는 패스가 진짜 좋네요.
사실 어렵거든요. 그 상황에 닥치면 좀 시야가 좁아질 수 있는데
자, 오늘 다 넣었거든요, 자유투. 볼까요? 예.
이야, 림도 안 맞고 들어가네요.
자, 5개 쏴 5개 다 넣었습니다.
일단 확실한 건 오늘 모든 경기 중에 자유투를 제일 잘 넣는 선수는 김영현 선수.
맞습니다.
네.
예, 오늘 처음입니다. 자유투 잘 넣은 사람. <laughs> 예.
진짜 리얼.
예.
아, 역시 사람은 칭찬하면 안 되거든요.
역시
<laughs>
이거 왜 이럴까요? 칭찬을 하면 왜 이거 욕을 할 수도 없고.
머피의 법칙은 창렬이 형이 이게 다 그러나 신나고
예, 아, 이거 뺏겼으면 덩크인데. 자, 이규진 첫 3점! 예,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은 정문보 적극적으로 들어가죠.
자, 정문보 나이스 패스죠.
노승우, 그렇죠. 잘 죽였어요.
예, 한번 죽이네요. 예.
네, 잘 죽였어요.
예, 시간을 끌수록 엘리트가 유리합니다.
힘들고 올라오네요.
자, 석점.
오!
자, 이게 확실히 좀 코트가 좋다 보니까
일단은 경기는
너무 뻑뻑해서 그런 거죠, 이거.
예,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예, 하여튼 위험합니다. 어우, 깜짝 놀랐어요.
잘 막았는데 마광용. 아, 지금 서로 굉장히
예, 지금 엄청 빨라요. 자, 이거를 예,
아, 이게 돌아 나오네요. 엘리트는 한번 죽여줄 필요가 있고요.
그렇죠.
굉장히 정신없이 한 30초 동안 3번 왔다 갔다 했는데,
아, 이거를 엘리트 입장에서는 좋지만은 사이다 입장에 넣었어야 되는데. 자, 김영현 3점까지? 자, 가야 됩니다.
아, 네, 방금 살짝 욕심이고요.
자, 일단 이경우 갑니다. 나이스 패스죠.
오, 잘 뺐는데, 아, 이렇게 돌아 나온다고요.
자, 과연! 예. 아, 김영현 선수가 대단하네요.
이야, 방금 이경 선수가 굉장히 이지현 선수한테 패스를 잘 찔러줬는데,
맞습니다. 한 번에 캐치가 안 되면서 예,
네, 상대 수비가 좀 올라올 수 있는 시간을 줬고.
맞습니다.